시리즈 MVP 시상의 경기 운영위원께서 주시겠으며 선정되신 선수에게는 상금 300만 원을 전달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 MVP 문동주! 문동주 선수에게 기념 상패를 전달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 MVP 문동주 선수입니다. 경기 운영위원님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문동주 선수 홀로 중앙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중앙 왼쪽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3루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1루! 이제 플레이오프 MVP 문동주 선수는 수상 소감과 함께 오렌지 물결 만들어주신 이글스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레이오프 MVP 문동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저도 기분 좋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 가장 큰 거 남았으니까 끝까지 갑시다 우리!
플레이오프 MVP 문동주 선수였습니다. 이상으로 플레이오프 5차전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한화 이글스 화이팅!
투혼으로 쓴 역사, 이제 영광의 정상으로 저희는 잠실에서 뵙겠습니다. 가자! 머리로 뛰어!
자, 박수 치면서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우승해야죠. 자, 타월 펼쳐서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이 목소리 그대로 기합 소리 들어볼게요. 타월 접고 기합 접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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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잠실 가서 꼭 어게인 1999 함께합시다. 준비되셨나요? 자, 응원 타월 들고 기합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가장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오렌지색 타월 들고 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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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다시 한번 기합 소리 어이! 더 크게! 어이! 오른쪽으로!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최강한화! 오늘 강한화 한화 야! 한 번 더! 목소리 크게! 한화! 한 번 더! 최! 가운데! 크게! 오리 주세요! 응원타월 머리 위로! 우리들의 열정을 모아, 우리들의 함성을 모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자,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최강 한화. 한 번 더. 최강 한화. 최강 한화. 한화. 목소리 더 크게. 한 번 더. 마지막. 머리 위로. 왼쪽. 응원타월 들고 뛰어! 소리 질러! 자, 마지막으로 모자 쓰고 육성 응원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육성 응원을 외칠 때마다 계속 안타가 나오고 득점을 했어요. 갑니다. 준비. 타올은 목에 두르고 가장 큰 목소리로 마무리할게요. 이제 잠실로 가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화이글스 되겠습니다. 내일 모레 잠실에서 한국 시리즈 1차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인사드릴게요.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수고하셨습니다.